하나, 둘, 셋. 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연습장에 가면요, 앞에 있는 아이씨가 그럽니다. 공을 백날 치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아휴, 초보인 내가 봐도 뒷땅을 계속 치고 있어. 근데 계속 쳐다보다가 이제 눈이 마주쳤어. 앞에 있는 아이씨가 자네 임팩은 나처럼 하는 걸세, 골프의 고수가 되려면 나처럼 쳐야 되네 라고 계속 하지만 여러분들 본인이 정말 그 임팩트를 잘 하는지 뒷땅이 나는지 top ball이 나는지 자가 진단을 하기가 애매할 때가 많아요.
괄괄괄.
예, 그래서 혼자서 공 4개만을 가지고 본인이 임팩트를 정확하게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한 진단 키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편의점에 가면 전부 다 코로나 자가 진단 키트를 판매하잖아요. 여러분들도 뒷땅 자가 진단 키트를 한번 구매해 보시면 <laughs> 구매 버튼은 그냥 좋아요 한번 사부작 눌러주는 그딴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을 4개를 준비를 해서요. 3개는 삼각형을 만들고 그 위에다 공을 올려둡니다. 이러고 공을 치면 끝이에요. 이러고 공을 치면 끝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공을 쳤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오면 앞에 있는 공은 개구리 점프한 듯이 이렇게 뛸 것이고요. 위에 있는 공은 그냥 잘 맞아서 날아가고요. 뒤에 있는 두 공은 가만히 멈춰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의 임팩트가 정말 정확하게 임팩트가 들어간 건데 보여드릴게요. 보셨죠? 위에 있는 공은 잘 날아가고 밑에 있는 공은 개구리 점프를 한번 하고요. 밑에 있는 두 공은 거의 뭐 미동이 없이 제자리에 가만히 있게 됩니다. 이랬을 때 임팩트가 정확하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앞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그냥 치는 거 보면은 되게 쉽게 쉽게 친다라고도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백돌이는 과연 임팩을 정확하게 할지 제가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어디 사는 누구세요?
네, 저는 전동동에 살고 있고요.
짜자잔. <laughs>
서울. 저는 브리지스톤 골프에서 마케팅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서춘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골프를 잘 치시나요?
골프를 잘 쳤었는데 이제 좀 허리도 많이 아프고 또 많이 게을러지다 보니까 예전만큼은 좀 많이 못 치는 것 같아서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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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으르시다.
네. 허리도 좀 안 좋고.
게으르시다.
네.
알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 거야? 하나는 남았는데.
네?
하나는 남았는데. 하나는 남았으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반은 또 다른 거고. 아닌가요? 우리 회장님 보고 계시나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한 번 더.
뭐 플러스니까.
아, 도전을 자신감 있게 안 해주셨어요.
아, 안 했어.
아, 그러니까.
도전 아니잖아.
저 반만 뒷땅 치는 건 처음 봤어.
이런 게 나오네요.
자, 구력 16년차 게으른 브리지스톤 마케팅 담당자 서춘식.
들어가겠습니다.
Good shot.
남았나요? 두 개가 남았습니다.
일부러 그러면 처음에 일부러 뒷땅 한번 치신 건가요?
그렇죠. 사실은 이런 것들이 어쨌든 마케팅의 요소이면서 이런 좀 극적인 장면을 또 자아낼 수 있는 게 또 이게 브리지스톤의 뭐 매력이다. 저는 이렇게 볼 수 있고, 사실 뭐 제가 했다기보다는 여기 보시면 브리지스톤의 201CB 이 아이언이 고진영 선수도 사용하고 있는 이 송곳 아이언 201CB가 다 했다.
네네네. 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아, 201 12가 다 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사실 이렇게 자신감이 없는, 임팩트에 자신감이 없는 사람들은 공태현 프로의 이 레슨도 보지만 더 나는 자신이 없다라고 할 때는 201CB를 브리지스톤의 201CB를 꼭 선택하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커버.
감사합니다.
네, 가겠습니다.
<laughs>
연습 좀 하다가 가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게으르시다.
네.